인생게임에 로그인하였습니다. 자, 오늘은 세아메카닉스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세아메카닉스라는 회사는 역사는 좀 되는 회사인데 이번에 이제 공모를 받으면서 상장을 하게 되는데요. 어떤 회사인지 좀 살펴볼게요. 자, 일단 천구백구십구 년에 설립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만들어진 지가 벌써 거의 몇 년이죠? 계산이 안 되는데 이십 년이 좀 넘었죠. 원래 이 회사는 시작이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전문 회사입니다. 이 다이캐스팅이 여러분이 낯선 용어일 수 있잖아요. 이 다이캐스팅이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금속재 주형을 사용해서 고압 사출해서 주조해내는 거, 알루미늄을 이렇게 주조해서 만드는 건데, 이것만 들으셔도 좀 잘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제품을 만드느냐, 이런 제품을 만드는 거예요. 티비 거치장치나 자동차 부품과 관련된 걸 알루미늄을 주조해서 만들어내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창업 때부터 엘지전자와 협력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엘지전자와 어떻게 협력관계를 유지하고 있냐, 이 회사 만들어질 때부터 엘지전자 출신의 엔지니어들이 당시에 해외 수입에만 의존하고 있던 전자부품들을 국산화를 목적으로 설립된 회사이기 때문에 만들어질 때부터 엘지전자와 어떤 밀접한 관계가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엘지전자가 주 고객 회사이기도 하고요. 이천십이 년부터는 현대차 부품 제조업체에 납품을 시작합니다. 이때 이제 자동차 부품에서 또 매출이 좀 많이 일어나기 시작했고, 이천십육 년에는 또 이제 엘지화학과 협력관계가 되죠. 엘지화학은 지금 이제 엘지엔솔로 분사가 된 회사들이 있는데, 이 미래형 전기자동차의 이차전지 엔드 플레이트를 개발하면서 또 엘지화학과도 이천십육 년도부터 고객사로 만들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주 고객들은 어쨌든 빵빵한 회사들을 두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하는 게 이렇게 두 가지 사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 번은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두 번째는 자동차 부품 사업인데, 이 자동차 부품이 앞으로 나오는 미래차들 있죠. 전기차, 수소차와 관련된 부품들에도 많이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같은 경우는 시장 규모가 연평균 성장률이 육 퍼센트 정도, 약 오, 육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고 있고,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고, 특히 태국에서 어, 시장 가능성이 더 크다고 합니다. 일단 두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친환경차, 미래차인데, 당연히 뭐 미래차는 얘기 안 하셔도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급증하고 있는 산업 중에 하나고, 이천삼십 년쯤 되면은 엄청난 상용화가 된다고 예상이 되고 있죠. 근데 뭐 어쨌든 이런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것들은 이제 어떤 회사가 어떤 일들을 하고 있나 보는 정도고, 실질적으로 우리는 중요한 게 뭡니까? 애를 학원에 맡겼으면은 성적이 어떤지 봐야 되죠. 이 회사가 뭐 이런 걸 하고 있다고 하는데 실제 성적이 어떠냐. 자, 한번 보실게요.
일단은 이천십구 년도부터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실적이 조금 전년도보다는 떨어졌는데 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슷한 규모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근데 뭐 크게 뭐 못하고 있는 것도 아니지만 뭐 엄청나게 잘하고 있다라고 하기에도 약간 애매한, 어, 근데 그렇게 나쁘진 않나요. 그냥 안정적으로 매출과 순이익을 내고 있고, 어, 여기서는 보이지가 않는데 부채 비율도 사십 퍼센트가 안, 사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래서 별로 그렇게 재무적으로 불안정성이 큰 회사는 아닙니다. 재무적으로 그렇게 나쁘진 않고 그냥 안정적으로 깔끔하게 뭐 매출도 내고 있고 부채가 나쁘지 않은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좀 특이한 점은 이번에 상장할 때 좀 아쉬운 게 신주 모집이 아니라 구주 매출입니다. 구주 매출이 이백이십만 주, 삼십삼 퍼센트나 차지를 하고요. 공모 자금은 신규 설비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장 후 유통 가능 주식은 이십팔 퍼센트. 이 정도가 이번 상장하는 부분에서 좀 특이한 정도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사업은 말씀드린 대로 알루미늄 다이캐스팅이랑 어, 자동차 부품 사업을 하고 있는데, 특히 이 두 번째 자동차 부품 사업이 미래차와 관련된 사업들을 하고 있어서 이게 좀 테마주로 엮일 수 있다는 거, 그 정도가 좀 특이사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 이 회사에 관심이 있다면 이 일정에 맞춰서 공모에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엘지화학, 엘지전자, 현대차를 고객사로 둔 그런 회사이고, 어, 안정적으로 어쨌든 매출 내고 있는 그런 중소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좀 빠르게 정리했는데요. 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좀 목소리가 좀 안 좋죠. 좀 몸이 조금 안 좋아서. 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